뭐야? 싸운다, 싸워.
아니, 이뻐해 주는 거야.
만, 왜?
머리 가려울까봐 긁어주는 거야.
아, 어, 또 타라! 또 떨어졌어. 계속 떨어지네. 아, 잠깐만요. 계속 오는데? 저기요. 놀아줄까요? 사진, 사진. 짝짝짝. 짝짝짝. 계속 입으로 계속 어, 따르게 있는데?
그래, 주워 달래. 또 주워 줘봐.
쭈쭈쭈. 재밌어요.
애기 꺼내줄까 그러면? 애기 꺼내줄. 잘 먹네. 그것도 줘봐. 그거 좋아해. 팝콘 좋아해. 공 갖고 노느라.
공치기 한다. 도아야, 얘 공치기 해.
공칠이 누구야? 빨간 불. 뭐야? 왜? 무서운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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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거워.
다시.
지금
그럼 어떻게 줄까?
그냥 주시면 되는데.
못 줘, 얘가.
응, 이렇게. 자기가 떼어 먹어. 이렇게. 가만히 갖고 있으면 네 손 안 물어. 이것만 먹어. 이거 봐. 먹지? 밥 그대로 그냥 잡고면서 이렇게만 있으면 돼.
오고 있다.
얘 먹는 거 봐.
발로 자꾸 먹으려고. 여기도 떨어졌네.
젤리
또 자기들끼리 또 뺏어 먹는다.
떨어졌다.
어, 이것도 줘. 이것도 줘.
젤리 먹어요.
이것도 줘. 이것도 줘.
빨리.
누구 줄 거야? 쟤 또 뺏어. 줘봐.
줘봐.
안녕하세요. 누구 먹어요?
아, 맛있게 먹어.
얘가 또 와.
그래, 맛있게 먹어.
얘가 또 왔네.
응.
얘들아, 맛있게 먹어.
떨어졌다. 아까 먹으려고 했는데, 네.
어, 줘. 가져갔다. 가- 어, 요것도 있다. 요거 조그만 것도 줄까?
손, 손톱이 엄청 되네.
요것도 주고, 요것도 줘봐봐.
너무 시끄러운데, 이거? 안 따가운데, 이거 별로? 네.
느낌 별로 없지?
어, 좋은데. 응, 참. 하얀색 땅콩.
응. 누구 줄까?
내 혼자 나요.
응, 걔 줘봐.
아직 입에 뭐 있는 것 같은데. 맞다. 할머니 같이 제가. 하하, 혼자 뺏어간다.
갖고 도망갔다, 그치?
네. 엄청 맛있었나 봐요.